다윗 구조대 출동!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 나의 마음 바라보며 나를 선택하셨다고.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다윗 구조대 출동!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을 보셔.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셔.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구조해.
준비됐나? 다윗 구조대 출동!
처음엔 두려웠죠. 하지만 주님은 말씀했죠. 주님 능력으로 할 수 있다고. 어둠 속에 갇힌 어린 양들 구조하기 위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네. 빅토리 빅토리 주 능력으로 승리하리. 희망의 날 선포해 이 땅 가득 외치리. 빅토리 빅토리 주 사랑으로 나가리. 주님 사랑 내 맘속에 그 사랑을 너에게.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아부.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유아부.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과 더더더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예수님 다시 오실 날 매일 매일 기다려요. 저 하늘 멋진 천국 매일 매일 기다려요. 예수님과 더더더더 친해지며 준비해요. 하나님이 더더더더 기쁘시게 충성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기다려 기다려 준비해 준비해 충성해 충성해 결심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거룩한 주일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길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가정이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들어봐요. 이것은 성경. 전도사님 따라서 하나님 말씀 읽어볼게요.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3장 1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전도사님한테는 아들이 2명 있어요. 이 아들들이 어렸을 때는요, 이랬어요. 경서야 뭐하니? 이리 좀 와봐. 이렇게 부르면 네! 하고 다다다다다다 뛰어왔어요. 근데 지금은요, 경서야 이리 좀 와봐. 이렇게 부르면 대답이 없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큰 소리로 경서야 뭐해? 이리 좀 와봐. 이렇게 부르면 왜요? 내가 아니고 왜요? 참. 그뿐만이 아니에요. 어릴 때는 엄마가 맛있게 밥이랑 국이랑 반찬해서 이렇게 밥을 먹으라고 하면 아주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과자나 사탕, 초콜릿 이런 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아, 먹지 마. 이렇게 말하면 네 이랬거든요. 근데 지금은요, 이게 밥이랑 국이랑 반찬을 주면 나 라면 먹고 싶은데. 라면? 거기다가 엄마가 몸에 안 좋다고 먹지 말라고 한 간식도 엄청 엄청 많이 먹어요. 그래서 속상하냐고요? 아니요. 지금은 어린아이가 아니거든요. 전도사님보다도 키가 훨씬 더 커졌어요. 그리고 먹는 거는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어른이 되어가면서 엄마의 생각과 조금 다를 수도 있고요. 또 엄마의 도움 없이 혼자서 해야 하는 일들도 많아지니까요. 괜찮아요. 그런데 어른이 되어도 달라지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바로 이 사람이 어릴 때나 어른이 되었거나 할아버지가 되어서까지 달라지지 않았대요. 뭐가요?
엘리 제사장님, 엘리 제사장님,
어?
엘리 제사장님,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니, 어째서 이렇게 귀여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리는 건가요?
제가 아이를 낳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낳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아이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 아이의 이름은요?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이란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는 뜻이에요. 사무엘은 하루하루 충성스럽게 성전을 지키고 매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아름답게 자라갔어요.
우와, 맛있게 익었다.
우와, 맛있게 익었다! 그 고기를 나에게 먼저 주시오. 에잇!
안 돼요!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합니다.
<laughs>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훔쳐먹는 고기가 얼마나 맛있는데. <laughs>
사무엘과 달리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은 하나님 앞에서 항상 악한 일을 했어요. 시간이 흘러 이제 엘리 제사장은 많이 늙게 되었어요.
사무엘아,
네. 엘리 제사장님,
어? 어? 뭐야?
저를 부르셨잖아요.
아니야.
사무엘아, 사무엘아,
네. 엘리 제사장님, 엘리 제사장님,
에? 뭐야?
저를 부르셔서 왔어요.
아니, 안 불렀어. 잠 좀 자자. 아니,
사무엘을 부르고 계신 분이 하나님인 것을 엘리 제사장은 알지 못했어요.
이상하다. 분명히 부르셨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네.
아니, 안 불렀어. 아, 사무엘, 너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 같구나. 하나님이 또 너를 부르시거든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고 대답하거라.
네? 알겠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네, 하나님, 말씀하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사무엘아, 엘리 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은 벌하고 이제 내가 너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할 일들을 말해주겠다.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충성스러웠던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다윗 왕에게 기름을 부은 훌륭하고 충성스러운 선지자가 되었답니다.
어릴 때 성전에서 자기가 맡았던 일에 최선을 다했던 사무엘. 할아버지가 되어서도 자기가 맡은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는 일을 쉬지 않고 최선을 다했던 할아버지 사무엘. 어린 사무엘, 할아버지 사무엘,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서 충성했대요. 친구들, 여러분도 그렇게 할 수 있나요? 어릴 때는요, 엄마가 우리 예배 드리자 하면 네. 또 엄마를 따라서 우리 말씀 암송할까? 네. 오, 뭐든지 엄마를 따라서 네, 네 잘했는데 이거 나중에 어른이 되어도 엄마 아빠처럼 어른이 되어도 할아버지가 되어도 그때까지 계속 계속 잘할 수 있나요? 그것이 바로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충성스러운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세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어린이들이 되시기를 바래요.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어릴 때나 어른이 되어서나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충성하는 아이가 될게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 주의 주은이에요. 9월 말씀 전파 함께 시작해볼게요. 말씀 전파 준비! 야!
말씀 전파 시작!
말씀 전파 짠짠짠! 맡은 자들에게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4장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
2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맡은 자들에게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4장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
2절 말씀.
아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너도 나도 감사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자들에게 구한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 아멘.
말씀 전파 짠짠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 아멘.
파탄산탄 받은 자에게 구한 것은 성생이나 불록산단 사장 이지지말 아멘.
아멘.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 기뻐하죠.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시죠. 멋진 나를 만드시고 하하하 기뻐하죠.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기뻐 살 거예요. 나의 눈, 코, 입, 나의 모든 것 하나님 찬양하죠. 나의 손과 발 하나님 위하여 사랑하며 온 세상에 축복.